안녕하세요. 애뜰 온라이브 홈카페 편을 맡은 카페썸모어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메뉴는 호두 크럼블 아포카토인데요. 아포카토라는 메뉴는 커피 원액을 부어 먹는, 아이스크림에 커피 원액을 부어 먹는 메뉴예요. 달콤함과 씁쓸함을 같이 즐길 수 있는 메뉴입니다. 저는 오늘 호두 크럼블이라는 걸 만들어서 함께 안에 넣어 놓을 건데요. 보통 아포카토를 드시면 아이스크림의 원액이 녹아 이제 부드러운 맛만 남는데 저는 거기에 바삭바삭함을 같이 넣으려고 해요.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두 크럼블 아포카토를 만드는 재료들입니다. 제일 중요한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리고 얘는 박력분이고요. 밀가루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강력분, 중력분, 박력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 있어요. 저희가 지금 사용할 밀가루는 박력분이고요. 중력분은 흔히 아시는 수제비나 칼국수를 만들 때 사용하는 재료인데 사실 중력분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얘는 버터, 아몬드 파우더, 황설탕, 호두, 뜨거운 물, 얘는 장식할 타임이고요. 노른자, 소금, 그리고 오늘 사용할 인스턴트 커피 믹스입니다. 지금부터 호두 크럼블 아포카토에 들어가는 크럼블을 만들어 볼 건데요. 비벼서 만드는 메뉴라서 좀 큰 볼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박력분 넣고요. 아몬드 파우더, 황설탕. 저는 보통 백설탕보다 황설탕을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 백설탕 자체는 당도가 더 세고 단맛이 약간 개인적으로 인위적이라고 생각해서 황설탕을 항상 사용해요. 이거는 그냥 개인 취향으로 제가 선택한 거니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소금 한 속, 한 꼬집. 베이커리에도 요리처럼 간이란 게 필요한데요. 저는 꼭 웬만하면 소금을 한 꼬집씩 넣어서 간을 같이 맞춰주곤 해요. 볼에 재료들을 다 넣고 어, 지금 박력분, 황설탕, 소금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걸 같이 섞어줄게요. 아, 아몬드 파우더도 들어갔습니다. 아몬드 파우더는 어, 사실 중력분만 이백오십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아몬드 파우더가 들어감으로써 굉장히 고소한 맛을 내줘서 그냥 이 아몬드 파우더 넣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안 넣으셔도 사실 무방하긴 해요. 다 섞은 믹스는 한쪽에 두고요. 버터를 이제 잘라볼게요.
크럼블이 흔히 아시는 소보루 빵에 올라가는 소보루를 뭉쳐놓은 걸 크럼블이라고 말하는데요. 소보루 빵 드실 때 다들 위에만 많이 드시잖아요. 저희는 그 맛있는 부분만 지금 만들어 놓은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서 저도 즐겨서 해먹어요, 집에서. 버터는 최대한 잘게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온에 두지 마시고 그냥 차가운 버터 사용하시면 돼요. 이제 홈베이킹 하시는 분들은 이제 홈베이킹 사이트에서 저렴한 버터 사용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저는 버터는 항상 좋은 걸로 쓰라고 말씀을 드려요. 일단 우유만, 우유로 만드는 버터니까 사실 맛이 없, 그 우유 향이 많이 나는 버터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지금 버터가 좀 많이 녹았는데 원래 차가운 상태로 만드시는 게 좋아요. 이게 많이 녹았지만 제가 어떻게 수습을 해볼게요. 오늘 날이 많이 뜨겁네요. 뜨거워서 녹았어요, 버터가. 꼭 냉장 상태로 사용해주세요. 이거를 바로 여기 믹스에 넣겠습니다. 지금 소보루라는 게 원래 이렇게 얼기설기 뭉쳐가지고 만드는 걸 소보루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차가운 버터 그냥 대충 섞어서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버터를 넣고 요거는 한쪽으로 치울게요. 이거를 손이 지금 뜨거우시면 좀 차가운 상태로 만들어주시는 게 좋고, 저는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까 이 상태로 <laughs> 만들겠습니다. 처음에 박력분으로 코팅을 많이 시켜주세요. 얼기설기 섞고 손으로 살짝씩 부벼주세요. 그냥 지금 많이 녹은 상태라 손으로 살짝씩 떼주면서 만들어 볼게요.
이게 박력분이 들어가면 녹은 점들이 조금, 노, 녹은 온도가 낮아져가지고 섞기가 조금 편해요. 두 손으로 이렇게 비벼서 계속 섞어주시면 됩니다. 오늘 날씨가 가을인데 너무 더워요. 꼭 차가운 버터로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이제 거의 섞이면 뭉쳐가면서 이제 아까 잘라놓은 버터 알갱이가 안 보일 때쯤에 노른자를 넣어줄 거예요. 섞고요. 노른자도 고루 퍼질 수 있도록 섞어주면 됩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이런 알알이 막 뭉쳐져 있는 소보루의 상태가 돼요. 이 상태로 냉장 보관하시거나 냉동 보관하시면 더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완성된 크럼블 반죽에 호두를 넣겠습니다. 호두는 크럼블 크기랑 비슷하게 손으로 그냥 쪼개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오늘 호두를 주재료로 잡았는데 호두 아니어도 땅콩, 캐슈넛, 그냥 구하기 쉬운 견과류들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요즘에 견과류 한 봉지로 나오는 믹스도 많은데 그런 거 사용하셔도 돼요. 호두를 모두 넣고 한번 크게 섞어준 후에 이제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호두 크럼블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는 백팔십 도고요. 굽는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입니다. 이거는 에어프라이어의 사양에 따라 다른 거라 그냥 원하시는 만큼 보고 굽는 정도를 조절해서 하시면 돼요. 종이 호일을 깔고 크럼블 반죽을 오븐에 넣어줍니다. 크럼블 반죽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소보루의 상태로 냉장이나 냉동 보관하시면 더 오래 사용이 가능한데요. 어, 냉동고에 넣어서는 한 달 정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그냥 놓고 바로 구워서 사용하셔 드실 때 익혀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이제 오븐에 넣어 볼게요. 백팔십 도에 십 분, 십오 분입니다. 이제 호두 크럼블 아포카토에 들어가는 커피 원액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인스턴트 커피 믹스를 사용할 예정이고 이걸 세 봉지 정도 사용하는 게 한 분량 먹을 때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세 봉지 사용하겠습니다. 보통 집에 에스프레소 머신 같은 거 많이 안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그 커피 알갱이 원액을 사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뜨거운 물에 같이 동일한 양으로 녹여주시면 되는데 세 봉지에 저는 아빠 밥숟가락으로 세 분, 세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 저는 물론 티스푼이 있어서 이걸 사용할 예정이긴 한데요. 그냥 아빠 밥숟가락으로 세 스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포카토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커피 원액을 부어서 달콤함과 씁쓸함을 함께 즐기는 디저트예요. 그래서 좀 씁쓸함을 강조할 수 있는 인스턴트 커피 믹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흔히 아시는 프림이나 설탕이 들어가는 믹스 말고 그냥 알갱이만 들어있는 커피 믹스면 돼요. 네, 이제 호두 크럼블이 다 구워졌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처음 나왔을 때 에어프라이어기 안쪽은 굉장히 뜨거우니까 손 꼭 조심하시고요. 이 반죽, 에어 크럼블 반죽 자체는 굉장히 buttery해서 저는 이제 이거를 손으로 부셔서 다시 크럼블 느낌으로 만들 거예요. 이 종이 호일제로 빼시고요. 이거를 양쪽으로 부셔서 과자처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처음 나왔을 때는 식기 전까지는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완전히 식힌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준비해놓은 재료들로 아포카토를 직접 만들어 볼게요. 저희 아까 만들어 놓은 호두 크럼블을 컵에 삼분의 일 지점까지 넣어줍니다. 아까 뜨거운 상태에서 식히면은 이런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는 크럼블이 돼요. 구운 상태로는 냉장 보관으로 사 일간 드실 수 있습니다. 호두 크럼블 다 삼분의 일 지점까지 넣었고, 그 다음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넣을게요. 업장에서는 보통 스쿱을 사용하지만 집에는 스푼밖에 없잖아요. 저는 스푼을 이용해서 좀 예쁘게 넣어보겠습니다. 홈카페 스타일이니까 좀 약간 러프하게 가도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아포카토 먹을 때 이제 위에 샷을 부어서 크럼블이랑 같이 섞어 먹는 건데요. 크럼블에도 커피 향이 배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집에서 꼭 해 드셔보세요. 아포카토 할 때 이제 보통 바닐라 아이스크림 많이 쓰는 이유가 커피랑 이제 어우러지면서 그 특유의 향이 나오는데, 이건 딸기나 초코, 뭐 아몬드 이런 거랑은 좀 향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꼭 바닐라 아이스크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완성된 아포카토 베이스에 커피 원액을 부어서 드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타임을 먼저 장식하겠습니다.
타임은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허브인데 안 넣으셔도 무방하지만 저는 타임이랑 같이 먹는 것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같이 넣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홈카페니까 나 스스로 예쁘게 보기에도 좋고. 붓고 원액을 부을게요. 네, 지금까지 호두 크럼블 아포카토 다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하향되었지만 아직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은데 카페에서만 즐기던 디저트를 집에서도 즐기는 건 어떨까요? 직접 만드신 호두 크럼블 아포카토를 인스타그램에 아래 해시태그와 함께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 아메리카노 쿠폰을 증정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